안녕하세요. 성길입니다.
딥카빙인데 팀씨티 옷을 입고 있네요.
저 원래 팀씨티 원로 멤버입니다.
네.
근데 너무 가까이 되는데.
아, 원래 이렇게 해야 돼. 근데 사람들 잘 모르시더라고요.
나 그래?
팀씨티인지. 빨리 말해주세요.
네가 내 후배잖아. 너 나보다 늦게 들어왔잖아.
아, 그치. 내가 늦게 들어왔지.
원래 팀씨티 제가 만든 거죠 거의.
아, 그쵸, 그쵸.
네.
오늘 무슨 일로 용평을 오셨나요?
바람 쐬러요.
아, 바람 쐬러. 바람 쐬는 것 치고는 차림새가 부츠까지 신으셨는데 바람은 그냥 쐬도 되지 않나요?
추워서.
아, 추워서.
안녕하세요. 이윤동 씨 아니에요?
잘못 보셨어요.
아, 그래요?
얘 간지나는 거 보여줄까?
해봐. 야, 한 대, 한 대, 한 대.
한번 뛰어볼까? 나만 뭐 넘어가봐. 와!